예, 오늘은 동구전자 원두머신 디엠 이백이나 HQ를 사용하시다 보면은 이 슬러지가 원두 찌꺼기가 좀 동그랗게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물처럼 흘러서 이 원두 머신 안에가 지저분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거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요. 오늘 그 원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문을 열어보면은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. 브로맥이 있고 원두가 나오는 원두 추출구고, 여기 이제 원두 원액과 물이 나오는 홈입니다. 어, 보통 슬러지가 이 안으로, 이, 이 안으로, 이 안으로 이제 떨어지는데요. 보통, 어, 약간 물기가 있지만은 동그란 모양을 형성해서 떨어집니다. 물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지만은, 근데 비정상적으로 슬러지가 물처럼 흘-, 흘러서 많이 지저분해지는 경우, 지저분해지고 또 앞으로 원두 원액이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경우에는 몇 가지 원인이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여기 보시면은 이 노즐 호스라는 게 있습니다. 노즐 호스. 오래 사용하시다 보면은 이런 데에 구멍이 생겨서 일로 물이 새는 겁니다. 원액이 새는 겁니다. 새서 이 원액이 새서 밑으로 이렇게 흘러가지고 슬러지에 묻어서 물기가 많아지는 경우입니다. 그럴 경우는 요 노즐 호스를 교환해 주시면 됩니다. 또 한 가지 경우는 여기 초음파 융착이라는 실린더가 있는데요. 여기에는 까만색 오링이 이제 같이 붙어 있습니다. 근데 이 부분이 사용하시다 보면 여기가 이렇게 갈라지거나 홈이 생겨서, 또 어떤 경우는, 어, 요 오링이 약간 파손이 되어서 이게 쭉 실린더에 압착이 돼서 원액이 쭉 일로 위로 해서 나와야 되는데, 그렇지 않고 여기서 이, 이 안에 실린더와 요 피스톤이 약간 틈새가 생겨서 사이로 물이 새는 경우가 있습니다. 물이 셀 경우는 이 원액이 앞으로 동그랗게 떨어지지 않고 여기서 이제 슬러지가 지저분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, 어, 원두를 추출했을 때, 어, 슬러지가 많이 지저분하다, 슬러지가 물처럼 흐른다. 그래서 이 자판기 내부가 많이 지저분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경우는 요 노즐 호스나, 보시면 이 노즐 호스나 또 이 초음파 융착 요 부분에 틈이 생겨서, 아니면 여기 오링, 삼십삼 밀리미터 오링이거든요. 이 오링이 약간 많이 파손이 되어서 이 틈새로 물이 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경우는 이 오링을 바꾸시면 되고 노즐 호스를 바꾸시면 됩니다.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문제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외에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하실 수가 없고 또 에이에스나 동구전자 서비스 센터를 부르셔서 점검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